전산세무1급 74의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2018년 기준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험 연월은 2017년 작년 10월이었었죠. 그리고 합격률은 요사이 가장 낮은 5%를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것이 있어요. 아주 어려운 부분은 틀렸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쉬운 부분, 즉 전산세무 2급이나 전산세무 1급에서 공부했던 것은 반드시 맞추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보시면 알겠지만 좀 까다로운 문제가 좀 있습니다. 먼저 이론의 회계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시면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틀리시면 안 된다 이겁니다. 자본에 대한 문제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액면금액을 초과하여 주식을 발행했대요. 이때 뭐가 나타납니까? 주식 발행 초과금이 나타나죠. 그 다음에 이것은 자본잉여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맞는 표현이죠. 두 번째, 우리 자본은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 손익누계, 이익잉여금 또는 결손금으로 구성된다. 이런 거 모르시면 안 되겠죠. 이것은 전산회계 1급. 이것도 1번도 전산회계 1급이죠. 3번 보세요. 3번. 이것도 보시면 자기 주식은 자본조정에 표시하고 맞는 표현이죠. 근데 자본의 가산 항목이 아니죠. 자기 주식은 어디입니까? 차변에 나타나는 거죠. 차변에. 그래서 취득 시 차변에 나타나기 때문에 자본의 차감 항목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거 틀리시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렇죠? 이게 잘못됐죠? 그 다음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 조정이죠. 근데 자기 주식 처분이익이 있대요. 그럼 먼저 상계 처리하게 됐죠. 그리고 잔액은 자본 조정으로 계산한다. 이렇게 됐어요. 1번 같은 문제는 전산세무 2급 정도의 수준의 문제가 나왔어요. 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뭐 전산세무 2급 수준이면 맞출 수가 있어요. 지금 단기 매매 목적으로 다음과 같은 서울의 지분증권을 취득 및 처분하였다. 그래서 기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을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평가이익이란 것을 아셔야겠죠. 그러면 전년도에 얼마에 취득했어요? 500주를 1,800원에 취득했답니다. 그래서 증권회사 수수료 이런 필요 없죠. 왜? 비용 처리하니까. 그 다음에 기말 공정가치 보니까 1,600원이 됐어요. 결국 우리는 장부가액이 1,600원으로 다운됐습니다. 200원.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우리는 100주를 처분했습니다. 처분. 그럼 몇백 주 남았습니까? 500주에서 100주를 처분했으니까 400주가 남은 거죠. 400주. 우리는 2000X1년 12월 말 평가 이익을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얼마입니까? 요거죠. 300원 곱하기 400주 하면 얼마? 12만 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읽어보시면 이 문제도 뭐 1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죠. 그래서 300원을 넣고 400주 이렇게 평가하시면 되는 거죠. 평가손익은 공정가액에서 장부가액입니다. 그렇죠? 장부가액이 전년도 기말 공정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가 이게 좀 까다로워요. 이제 개발활동과 관련된 지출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는 단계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연구 단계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개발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 생산 단계가 있습니다. 생산 단계. 그러면 연구 단계가 뭐고 개발 단계가 뭐냐? 그 다음에 생산은 당연히 알고 있겠죠. 그러면 이 구분이 진짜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수험생이 있습니다. 수험생이. 그러니까 수험생이라기보다도 수험생이라고 보고 이제 직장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직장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A, B, C, D, E 뭐하면서 이분이 이제 취업준비생입니다. 구하려고 그래요. 그럼 막 여러 가지를 탐색하는 활동을 합니다. 어떤 기업을 갈지, 어떤 업종을 갈지. 이게 연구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 나 취준생인데 요 C기업, 그러면서 통신업, 요게 이제 제 적성에 맞아요. 그러면 이 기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죠. 이게 개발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 기업에 취직했으면 어떻게 취업했으면 이제 그것을 이제 생산 단계를 보시면 되겠는 거죠. 따라서 우리 생산 단계 앞에 개발 단계가 있다는 거, 요게 이제 핵심을 아시면 돼요. 결국 요거죠. 생산이나 사용 전에 시제품. 시제품은 뭡니까? 제품을 시험 생산한 겁니다. 그 다음에 모형을 설계 및 제작, 시험하는 활동과 관련된 지출, 요게 개발 활동이 되는 겁니다. 즉 생산 전에 단계, 개발 단계입니다. 그리고 탐색하는 거 2, 3, 4, 이것은 탐색하는 단계. 보통 연구 단계를 탐색한다고 표현합니다. 탐색하는 단계, 연구 활동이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참 애매모호해요. 그렇다고 이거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는 없겠죠, 회계에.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갖고 그 기본적인 논리만 하시면 풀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요게 또 이제 까다로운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회계 변경에 대해서 공부하셨으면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감가상각 방법을 정률법에서 정액법으로 변경하고자 한다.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당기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상각 방법의 변경은 일반 기업에 따른 정당한 사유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정액법 적용 시 잔존가액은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이렇게 됐어요. 결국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추정의 변경이죠. 추정의 변경. 추정의 변경은 어떻게 하게 됐어요? 전진법으로 처리하게 됐죠. 전진법은 당해년도부터 반영하는 겁니다. 그렇죠? 당해년도서부터 반영하는 거죠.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취득가액이 있고 기초감가상각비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차감한 게 얼마입니까? 장부가액이 되는 거죠. 2억 5천 장부가액. 네? 요거 갖고 이제 우리는 전진법으로 해갖고 이제 감가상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내용연수가 10년이었는데 2년 경과가 됐어요. 몇 년 남았어요? 8년. 결국 2억 5천 나누기 8년 하시면 우리 당기 감가상각비가 되는 겁니다. 예. 결국 이렇게 계산되는 거죠. 예. 전진법에 따라서 5억에서 2억 5천 결국 장부가액이 되고 결국 이게 우리 변경했을 때 취득가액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잔존가액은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그랬죠. 그리고 나머지 이제 8년 남았어요. 8년 동안만 정액법으로 생각하시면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약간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laughs> 까다로운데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류선 수정 당기순이익은 50만 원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법인세 효과는 고려하지 않는다고 가정할 경우 오류 수정 후 당기순이익은 얼마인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재고 자산을 판단하실 줄 아셔야 돼요. 우리는 이것을 아셔야 돼요. 자산하고 이익은 비례경한다. 그러면 지금 당해년도죠. 3만 원 과소 계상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익을 과소 계상됐으니까 이익을 늘려야겠죠. 얼마 늘려야 됩니까? 플러스 3만 원만큼 늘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3만 원만큼. 그 다음에 2000X년 우리 10,000원 감가상각비를 과소 계상했대요. 그러면 지금 과소 계상했으니까 비용을 더 넣어야겠죠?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10,000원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요겁니다. 요게 결국 기초 재고자산일 경우 기말하고 반대로 이동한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결국 2000X년 5만 원 과대 계상됐죠? 5만 원 과대 계상됐으니까 2000X년에 어떻게 됩니까? 이익을 5만 원 줄여야겠죠? 5만 원 줄여야 되는데 이것은 당해년도에 다시 자동 조정오류이기 때문에 5만 원 늘리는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5만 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어떻게 총 7만 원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결국 57만 원이 된다는 얘기죠. 57만 원. 결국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재고자산 오류가 됐어요. 이것은 매출원가에 오류를 끼치죠. 전년도 우리 2000X 0년 말 기준으로 보시면 과대 계산됐어요. 과대 계산됐다는 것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이익이 많이 잡혀있기 때문에 마이너스야겠죠? 마이너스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자동 조정 오류이기 때문에 2000X년에 반영되는 거예요. 플러스로 다시 변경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둘이 상쇄하면 제로가 되는 거죠. 이게 자동 조정 오류입니다. 그러면서 2000X년은 과수 계산됐으니까 우리 이익을 늘려야겠죠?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요 감가상각비에 10,000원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8만 원에서 10,000원 차감한 7만 원을 더 플러스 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오류 수정 후 당기순이익은 57만 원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말 재고자산은 만약 기초에 대해서 낮다 그러면 기말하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반대로. 그래서 요 X1년도 과소계상됐다는 것은 이익을 더 증가시키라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전산세무 1급 이론편에 대해서 회계편을 공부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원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